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콘크리트 정글에서 벗어나 자연과 어울리는 공간을 찾고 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꿈에 그리던 세컨하우스나 체류형 쉼터를 마련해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기 위해 다양한 광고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특히 반값이라고 강조하는 광고들에 현혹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글은 여러분께 광고의 숨은 함정과 현실적인 비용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일. 세컨하우스와 체류형 쉼터란? 먼저 세컨하우스와 체류형 쉼터의 개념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세컨하우스는 주거 목적 외의 장소로 휴식을 취하거나 주말이나 휴가 기간 동안 사용하기 위해 마련하는 두 번째 집을 의미합니다. 반면 십이월에 시행될 체류형 쉼터는 주택이 아니라 비교적 간단한 가설 건축물을 제공하며 주로 자연과 가까이에서 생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공간들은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생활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매력적인 광고만을 보고 결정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컨하우스와 체류형 쉼터를 현대적인 시설로 갖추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광고의 함정 옵션과 추가 비용. 대부분의 세컨하우스 및 체류형 쉼터 광고는 기본 가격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경량 목조 세컨하우스 평당 사백만 원 이라는 광고 문구를 보면 당장 마음이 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가격만으로는 완성된 주택을 얻기 어렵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광고에 명시된 기본 가격에는 대부분 옵션이나 추가 비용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내부 인테리어, 외장재, 난방시설, 가구 등 다양한 항목들이 빠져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가 사항들은 구매자가 선택해야 할 부분들이며 이는 최종적으로 예상 비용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런 현실에서 광고에 명시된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는 모든 옵션을 최소화하고 기본형으로만 구성해야 하겠지만 이는 일반적인 생활에 필요한 기능을 모두 충족시킬 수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현실적인 비용 원자재와 인건비 상승. 이천이십이 년부터 원자재와 인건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원주택의 도시 양평 지역에서 잡부 일당은 현재 십팔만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건비 상승은 전체 건축 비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원자재 비용도 크게 올랐습니다. 경량 목조의 경우 평당 칠백만 원, 경량철 골조는 평당 오백만 원이 기본입니다. 이는 기초공사, 기본 구조물 설치 비용을 의미하며 여기에 판매자들이 잘 이야기하지 않는 각종 인입 비용, 전기, 수도, 정화조 등 추가적인 비용 등을 더하면 최종적으로 생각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 필요하게 됩니다. 사. 숨겨진 비용과 추가 비용. 세컨하우스나 체류형 쉼터를 설치할 때 가장 많이 들어가는 비용 중 하나는 이동 설치비입니다. 이상적인 경우에는 저렴하게 해결할 수 있겠지만 이동 설치비는 물론 땅을 평평하게 만드는 토목공사, 기초공사, 배수 및 전기설비 설치, 인허가 비용 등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세컨하우스나 체류형 쉼터를 마련할 계획이라면 처음부터 모든 비용을 잘 계산해야 합니다. 광고에 나오는 반값은 실제로는 많은 함정을 포함하고 있으며 최종 비용이 처음 계획보다 크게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을 수 있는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여러 곳의 견적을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면서도 만족스러운 세컨하우스나 체류형 쉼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반값으로 꿈에 그리던 휴식처를 얻기는 매우 어렵다는 점을 명심해주세요.
어떤 거?
저거 줘. 조금만 더 해? 제발. 제발 더 해?